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페이스북페이지 팔로우 확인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본인 핸드폰에 페이스북을 터치해 주시고요. 이 오른쪽에 석삼자 메뉴를 터치해 주시면 거기에 본인이 만든 페이스북 페이지가 나오는데요. 저는 친절한 박쌤의 에스엔에스 공부방이라는 페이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인 페이지로 이동하면 이 화면 상단에 개요라는 메뉴가 될 거예요. 개요라는 메뉴를 터치해 주시면 내 페이스북 페이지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가 뜨는데요. 화면을 약간 이렇게 위로 올리다 보면 이 맨 아래에 모두 보기 단추를 터치해 줍니다. 여러 가지 정보들이 나오고요. 다시 화면을 좀 더 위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위로 올려보면은 여기 타겟이라고 해서 어, 제 친절한 박쌤의 에스엔에스 공부방 페이지를 좋아하는 분이 총 백육십칠 명인데 이 백육십칠 명이 어떤 분인가는 이 아랫부분의 목록에 나옵니다. 이 아랫부분을 터치해보면 내 페이스북 페이지를 좋아하는 분들의 목록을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페이스북 페이지 팔로우 확인하는 방법을 소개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